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강릉시가 추진하는 경포호수 인공분수 설치에 대한 찬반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강릉시가 국가유산청에 수질 개선 효과가 없으면 자진 철거하겠다는 확약서를 제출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반대 시민들은 이백오십억 원이나 되는 시민 혈세로 도박하듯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며 즉각 중단하라는 삼 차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박은지 기자입니다.
지난 유월 이십사일 국가유산청 자연유산위원회에 제출된 강릉시 사업계획서입니다. 명승인 경포호의 생태 환경이 악화돼 볼거리와 수질 개선을 위해 분수를 설치하고 홍보관과 명승 보존 활용 협의체를 구성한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앞서 오월에 분수와 멀티미디어 시설 계획을 냈다가 보류되자 사업 계획을 변경했고 조건부 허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날 강릉시장 직인이 찍힌 확약서가 제출된 것이 공개돼 논란이 재점화됐습니다. 모니터링을 통해 분수시설이 수질 개선에 효과가 없으면 자진 철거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청으로부터 조건부 승인을 받을 때 시민의 혈세 이백오십억을 쓰고 문제 생기면 철거하면 되죠.
경포호 인공분수 설치를 반대하는 시민 모임은 삼 차 기자회견을 열고 김홍규 시장이 이백오십억 원의 시민 혈세로 도박하듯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며 즉각 중단을 촉구했습니다.
그럼 철거하는데 또 얼마나 들까요? 경포를 두 번 죽이는 거죠. 시민의 혈세 이백오십억을 쓰고 뭐 문제 생기면 철거하면 되지. 그럼 철거하는데 또 얼마나 들, 들까요? 자, 경포를 두 번 죽이는 거죠. 설치하면서 죽이고 또 철거하면서 또 훼손할 거 아닙니까?
반대 시민들은 강릉시가 시민 모임에 대해 반대만 하고 대안은 없다고 왜곡하고 있다며 전문가와 함께하는 공개적인 경포호 수질 검사부터 시작할 것을 이미 제안했다고 밝혔습니다. 시민 모임이 주도한 분수 설치 반대 온라인 서명에는 보름 만에 사천삼백여 명이 동의했습니다. 분수 설치 문제에 대해 터놓고 얘기하자는 반대 시민단체의 요구에 강릉시가 무응답으로 일관하면서 행정에 대한 실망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강릉시는 경포호 수질 개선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뜻이라며 확약서 존재를 인정했지만 공식 답변은 피했습니다. 대신 도립공원인 경포호에 실제 사업을 하려면 강원도 공원위원회 심의를 통과해야 하는데 이르면 다음 달 중 심의를 거치고 결과에 따른 입장을 밝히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인근 속초시에서 반대 여론을 듣지 않고 설치를 강행했던 이십육억 원 영랑호 부교 철거 문제로 몸살을 앓고 있는 가운데 훨씬 규모가 큰 경포호 분수 설치 사업이 비슷한 전철을 밟지 않을지 우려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은지입니다.
영랑호 부교 철거와 관련해 첫 단계인 시의회의 공유재산 심의부터 제동이 걸렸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부교 설치부터 철거, 철거 이행까지 지난 오 년 동안 부교의 운명이 뒤바뀌며 속초시는 물론 시의회와 주민들의 내홍은 깊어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이하라 기자입니다.
영랑호가 좋아 경기도에서 속초로 이사왔다는 유명애 씨는 오늘도 피켓을 들고 속초시청 정문 앞에 섰습니다. 이사 두 달 뒤 영랑호에 부교가 놓인다는 소식을 듣고 지역사회에 의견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모르는 사람들은 놓기 전에 하지 왜 놓고 나서 해 그러는, 놓기 전부터 했어요. 그래서 저는 짧게 봤지만 사 년 팔 개월 됐더라고요.
이천이십 년 칠월 십삼일부터 시작된 시위는 벌써 다섯 번째 겨울을 맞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완공 이후 삼 년 가까이 찬반 주장을 살핀 법원은 지난 칠월 부교 철거 강제조정 명령을 내렸습니다. 문제는 법원의 조정 명령에 철거 기한이 없다는 겁니다. 속초시는 철거를 위한 첫 절차인 공유재산 관리계획안 심의를 의회로 넘겼지만 시의원 간 논의는 넉 달 넘게 접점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속초시에서 법원으로, 법원에서 다시 시의회로 폭탄 돌리기가 이어지고 있는 사이 주민 의견은 둘로 갈라져 지역사회를 흔들고 있습니다. 거액의 세금을 들여 추진된 대형 프로젝트가 철거와 존치를 오가면서 주민 분란만 커지고 있습니다. 찬반 모두 부교 설치 단계의 주민 의견 수렴 문제를 지적합니다.
그리고 그전에는 그래도 첫째도 좀 이렇게 좀 군데군데 이게 많이 있었거든. 근데 요새 안 와. 근데 그때 너무 조급하게 해가지고.
부교를 철수한다니까 속초 시민들은 불만이 많아요. 전 시장이 그냥 의견을 다 그렇게 수용을 못하고 좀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음.
현재 단계에서 칼자루를 쥔 속초시 의회는 난감합니다.
참여를 독려를 했습니다만 지금 그걸로 인해서 자기 가게에 뭐 불이익을 당한다든지 개인적으로 불이익을 당할까 봐가 아마 가장 큰 거였던 것 같습니다.
주민 소송을 제기한 환경단체는 법원 판결이 나온 상황에서 다시 주민 의견을 수렴하겠다는 시의회의 주장을 이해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합의된 게 뭐냐면 환경영향평가를 해서 일 년 동안의 결과를 보고 어, 철거할 건지 말 건지를 결정하자 했는데 결과가 나왔어. 지금 와서 시민들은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운명의 기로에 놓인 건 속초 대관람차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여곡절 끝에 잠시 멈췄던 대관람차 운행은 시작했지만 사업자 선정 과정에서 특혜를 줬다는 혐의로 김철수 전 시장이 재판을 받는 만큼 재판 결과에 따라 다시 멈춰설 가능성이 없지 않습니다. MBC 뉴스 이하라입니다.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에이아이가 발생했던 동해시 가금농장에서 다수의 방역 미흡 사항이 확인됐습니다. 중앙사고수습본부는 지난달 고병원성 에이아이가 발생한 동해 산란계 농장의 경우 방사사육을 하며 농장에 방역실을 설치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또 농장 관계자 모두 소독하지 않고 농장에 출입했고 농장 전용 작업복과 신발을 착용하지 않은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강원도가 입찰을 통해 민간업체에 넘어갔던 속초항 국제여객터미널을 매입합니다. 강원도는 민간 낙찰업체와 다음 달 초 계약 절차를 마무리하고 터미널 활성화에 본격적으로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강원도는 속초항 국제여객터미널을 낙찰받은 업체가 터미널을 운영할 계획이 없다고 판단해 이억 오천여만 원의 항만시설 사용료를 부과하고 업체 설득을 거쳐 다음 달 초 매매 계약을 체결하기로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매입 금액은 모두 구억 천칠백칠십만 원으로 강원도가 세입 처리할 항만시설 사용료와 제세공과금, 부가가치세를 제외하면 오억 삼천팔백만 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윤석열 대통령 부부 공천 개입 의혹 핵심 당사자인 명태균 씨의 녹취를 오늘 추가 공개했습니다. 이 녹취에는 지난 지방선거 때 김진태를 내가 살렸다는 명 씨의 발언이 담겼는데요. 김 지사 측은 단식 농성으로 컷오프 부당함을 알려 경선 기회를 얻은 것이라는 입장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백승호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추가 공개한 명태균 녹취는 다섯 개, 모두 김진태 도지사가 언급돼 있습니다. 지난 지방선거를 두 달 앞둔 이천이십이 년 사월 초 명태균 씨는 지인과의 통화에서 김 지사를 거론합니다.
김진태 막 아까 진짜 울면서 막 진짜 그 멀쩡한 사람이 그래. 아까 떨면서 막 들어오는데 사람이 덜덜덜덜덜 하대.
당시 김진태 예비후보는 강원도지사 선거 국민의힘 공천에서 컷오프됐습니다. 이후 국회 앞 단식 농성을 벌였고 나흘 만에 경선 기회를 얻었습니다. 단 오일팔과 조계종 발언 대국민 사과가 조건이었습니다. 명태균 씨는 이 과정에서 자신의 개입이 있었다는 듯한 말을 합니다.
열, 밤 열두 시에 또 엎었어 내가. 정진석이가 김진태한테 전화가 오일팔하고 조계종 사과를 끝냈지. 막 어제 아침에 막 애가 막 잊지 않겠습니다 하고 울고 막 있었어.
이천이십이 년 사월 중순 강혜경 씨와의 통화에서도 김진태 후보를 자신이 살렸다고 말합니다.
김진태는 그 내가 살린 거야. 어, 어제 다, 어, 김진태 그 또 아는 분이 갔는데 그 벌떡 일어나가 손을 잡고 내 얘기하니까 그분이 내 생명의 은인이라고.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네.
김진태 도지사 측은 명 씨가 누군가에게 일방적으로 떠든 내용이라며 대응 가치가 없다고 일축했습니다. 그러면서 경쟁력이 월등한 후보를 컷오프하고 대통령 캠프에 있던 황상무 후보를 단수 공천한 것은 공천 개입이 없는 것이고 모든 후보에게 경선 기회를 준 것이 공천 개입이라는 말인가라고 반문했습니다. 이어 정쟁에 휘둘리지 않고 도정에 집중하겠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MBC 뉴스 백소입니다.
내년에 석탄공사 광업소가 문을 닫는 삼척 도계 지역은 적합한 대체 산업을 찾기도 힘들지만 부지도 마땅치 않습니다. 삼척시가 광업소 부지를 사들여서 다양한 대체 산업들을 속속 진행하고 있어 다소 숨통이 트일 전망입니다. 조규환 기자입니다.
대한석탄공사 도계광업소입니다. 내년에 도계광업소가 문을 닫게 되면 이 일대 부지는 거의 활용되지 않게 됩니다. 이에 따라 삼척시는 십칠억여 원으로 도계광업소 부지 삼천여 제곱미터를 사들여 강원대에 무상 양여하기로 했습니다.
이번에 확보한 부지는 삼척시에서 대한석탄공사로부터 어, 사들여서 일곱 필지 삼천육백육십삼 평방미터입니다. 현재 행정 절차는 마무리되었으며 대학교 측에 무상 양여하게 되었습니다.
강원대는 무상으로 받은 땅에 국비 사백육십억 원을 지원받아 도계 오픈캠퍼스 이 호관을 지을 예정입니다. 이렇게 되면 해발 팔백 미터 넘는 육백산에 있는 도계 캠퍼스 열네 개 학과 이천 명 정도의 학생들이 읍내에서 수업을 받고 생활할 수 있습니다.
노인들과 함께 어떻게 지역을 성장시킬 것인지 고민하는 그런 생태가 될 것 같습니다. 그와 함께 또한 중입자를 기반하는 가속기 사업과 연계한 대학과 지역 산업과 관련돼서.
대학에 넘겨주는 부지와 함께 도심에 있는 이곳 도계광업소 일대가 모두 확보돼 있어 폐광지 대체산업 추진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삼척시에서 추가로 사들인 만 사천여 제곱미터의 땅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여기엔 이천이십칠 년까지 삼백십육억여 원이 투자돼 도계역과 연계한 문화관광공간, 대학문화 테마거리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아직 입법 과정이 남아있지만 폐광지역 내국인 면세점이 유치되면 이 땅을 활용하는 방안도 검토되고 있습니다.
대체 산업할 수 있는 부지가 상당히 부족합니다. 폐광업소 성공 공간을 이용해서 대학도시에 시작하면서 어떤 새로운 대체 산업이 활성화될 수 있는 그런 시금될 수 있는 그런 부분에서 지역 주민들 상당히 많은 기대를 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한편 삼척시와 강원대는 내일 오후 도계 오픈캠퍼스 이 호관 건립 부지에 대한 무상 양여 양수식을 열고 본격적인 사업에 첫 발을 내딛습니다. MBC 뉴스 조규환입니다.
고성 화진포 해양박물관이 리모델링과 시범 운영을 마치고 오늘 정식 개관했습니다. 패류동과 수족관동으로 구성된 화진포 해양박물관은 참여형 첨단 디지털 콘텐츠를 통해 강원 동해안에서만 볼 수 있는 특색 있는 생물이 중점적으로 전시됐습니다. 입장료는 어린이 삼천 원, 어른은 오천 원이고 고성군민과 육 세 이하 어린이, 장애인과 국가보훈 대상자는 무료입니다. 강릉시가 오는 이십구일까지 겨울철 농어촌 민박업소 안전점검을 실시합니다. 점검사항은 주요 시설물 점검 여부, 소방시설 구비와 정상 작동, 전기, 가스 등 안전사고 관리, 객실 등의 위생관리 상태, 불법 촬영 카메라 설치 여부 등입니다. 강릉시는 점검 결과 안전 기준에, 기준에 미흡하면 개선하도록 하고 적절한 조치가 이루어졌는지 사후 관리로 확인할 방침입니다. 정선군이 겨울철 시티투어 버스 운영을 일부 축소합니다. 천장에 개방된 와와 정선 이 층 투어버스는 올해 오천여 명이 탑승한 가운데 겨울철 스노우 타이어 장착이 불가능해 당초 십이월 이십구일까지 운영하려던 계획을 변경해 오는 이십구일까지만 운행합니다. 아리랑 열차와 연계한 시티투어는 당초 계획대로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운영하며 주말 장날에 맞춰 레일바이크 등 주요 관광지 연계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강원특별법에 따라 고성 통일전망대 일원에 대한 개발 규제를 풀 수 있는 산림이용 진흥지구 심의회가 다음 달 개최됩니다. 강원도는 강원특별법 이 차 개정에 따른 산림이용진흥지구 일 호 사업지로 통일전망대 일원 십팔만여 제곱미터의 지정 여부를 결정하기 위해 최근까지 산림청과 정책 협의를 마치고 다음 달 이십삼일 최종 의결할 계획입니다. 고성 통일전망대 일원에서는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안보교육시설과 생태정원, 각종 편의시설 등 개발 사업이 추진되어 왔지만 해당 구역이 보전산지와 민통선 내부라는 이중 규제로 묶여왔습니다. 이번 주말과 휴일 태백에서 다양한 스포츠 행사가 열릴 예정입니다. 태백 고원체육관과 국민체육센터에서는 오는 이십삼일과 이십사일 제십육 회 태백산배 오픈 배드민턴 대회가 열려 전국 오백사십 개 팀 천오백여 명의 생활체육 선수들이 참가해 실력을 겨룹니다. 태백 스피드웨이에서는 모터스포츠 행사인 태백시장배 스피드 페스티벌 오 차전이 이십삼일과 이십사일에 진행됩니다. 또 오는 이십삼일에는 태백 백산 파크골프장에서 장애인 파크골프대회가 처음으로 열립니다.
해양심층수산업 고성진흥원이 대만 석재 및 자원산업연구발전센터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두 기관은 인적 교류와 공동 연구를 위한 국제회의 개최, 미네랄 등 해양심층수 관련 소재 제공 등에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대만 석재 및 자원산업연구발전센터는 경제부 산하 여덟 개 주요 연구기관 중 하나로 해양심층수를 포함한 수자원을 연구하는 기관으로 시작해 현재는 석재자원 등 대만 동부의 산업기술 연구 개발을 해오고 있습니다. 한국도로공사 강원본부가 겨울철 제설 대책을 마련해 영서지역은 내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영동지역은 사월 십오일까지 추진합니다. 영동지역은 십이월까지 평년보다 강수량이 적다가 일월부터 평년 수준을 보일 것으로 전망되는 가운데 강원본부는 최근 삼 년간 평균 사용량의 일 점 이 배 수준으로 제설제 오만 오천 톤, 제설 장비 이백십 대, 인력 삼백오십 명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